안녕하세요. 닥터장 채널의 장택희 원장입니다. 오늘도 구리 남양주점의 이행남 원장님을 모시고 음경바세린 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원장님, 그 음경바세린 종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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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일단 음경에 바세린이 들어간 덩어리를 바세린 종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네. 네네.
종이라고 하는 건 이제 종물 형태로 만져져서 바세린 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네. 바세린이 음경에 왜 들어가죠?
어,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주로 이제 피부에 발라야 되는 바세린을 예, 음경 확대 크기에 대한 그런 욕구 때문에 주사기로 아, 음경에 주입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어, 처음에는 이제 커진 그런 성기 때문에 만족스럽고 좋다 뭐 이렇게 하지만 아, 뭐 후회하기까지 얼마 시간이 걸리진 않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아주 흉물로 그런 변한 그 음경 어, 때문에 어, 목욕탕도 잘 못 가게 되고 또 염증이 생겨서 뭐 초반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지내다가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 네. 네. 음. 음, 음. 음. 네.
염증이 생겨서 어, 크게 후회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네, 네. 바세린 말고 뭐 다른 것들도 넣고 왔는데 어떤 것들을 넣나요?
어, 바세린과 그런 비슷한 물질들, 뭐 연고, 연고가 마치 바세린하고 비슷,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런 연고를 짜서 주입하는 경우도 있고, 뭐 스쿠알렌, 또 뭐 제, 예, 또 제가 경험한 거는 오메가쓰리 뭐 등등 여러 가지를, 네, 마치 그런 <laughs> 편견 때문에 이거를 먹어야 되는 거, 실은 발라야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잘못 음경에다가 과하게 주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스쿠알렌. 네. 어, 몸, 몸에 좋은 거 뭐, 먹어야 될 게, 예, 예. 예. 음. 음. 네.
이물 반응 때문에 아, 염증이 어, 생기고 또 잘 낫지 않고 또 감염이 심각하게 악화되고 아주 최악의 경우에는 우리 피 안에 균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패혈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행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음. 어. 네네. 네. 절대 하지 말아야 되겠네.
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어. 이미 그 바세린을 넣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뭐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어, 치료는 뭐 수술로 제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수술로.
네, 그렇습니다.
예, 다른 방법은 없고.
뭐 바세린을 뭐 녹이거나 뭐 연고를 녹이거나 뭐 이런 그런 방법들이 안 되고요.
네. 음. 네네. 네네.
어, 수술로 제거를 해야 되는데, 뭐 수술의 방법은 어, 실은 남아있는 그 음경 피부의 정도, 그리고 어, 바세린의 양, 위치, 또 침범된 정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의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음. 네네. 네. 어. 굉장히 어려운 경우도 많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뭐 간단한 거는 어, 뭐 포경 수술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 제거를, 바세린 덩어리를 어, 대부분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예. 네네.
어, 근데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정상 피부가 많이 여유가 없는 경우에는 어, 음낭 피부를 이용해서 어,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 다른 데의 피부를 이식하는 그 성형외, 성형외과와 어, 같이 수술을 하는 그런 이 이식 방법을 통해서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네네. 음. 네. 아, 피부 이식까지 필요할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예.
비용도 많이 들고 이쪽 부분이 이제 의료보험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라서 어떤 그 경제적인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네.
바세린종 제거 수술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예, 많이 했습니다.
그럼 이 수술 받은 분들이 이렇게 바세린이 있을 때는 묵직해서 좋았는데 그걸 제거하고 나면 아주 허전해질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 경우에 이분들은 뭐 어떻게 하시나요?
음, 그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바세린의 그런 딱딱한 그런 부분 때문에 성교통이 생겨서 수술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네네. 음. 음. 네.
하고 나면 또 남성 입장에서는 뭐 있던 그런 큰 크기가 볼륨감이 없어지니까 허전함을 느끼고 또 약간 자신감도 없어지고 위축됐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어, 음경 확대 수술을 어, 진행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원장님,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영상 보는 분 중에 바세린을 이미 넣은 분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네, 네,
이분들이 그 본인 스스로는 내가 수술로 이걸 제거해야 될 상황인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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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뭐 안 넣으셨으면 가, 가장 좋, 좋았겠지만 이미 넣은 상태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일단은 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어, 가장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음. 음.
성관계할 때 너무 과하게 쓸린다든지, 뭐 그래서 작은 상처라도 생기게 되면 이 염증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로 악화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예, 그런 이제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 작은 상처가 났을 때는 빨리 비뇨기과에 가서, 가셔서 어, 진찰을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저도 몇 번 봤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아예 이런 부분들이 걱정되신다라고 하면 어, 전문의와 상의하셔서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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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세린 종 제거 수술을 받은 경우에 그 수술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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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바세린 제거 수술은 어, 기본적으로 이물질 제거 수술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물질을 제거했다 하더라도 일부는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 상처에 비해서 어, 잘 낫지 않고 또 감염이나 염증의 우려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금주, 아, 술 드시지 않도록 아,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금주. 예. 네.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처방드린 항생제 복용 철저하게 잘 복용하셔야 돼요.
네. 염증 때문에, 염증 우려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략 어, 개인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성관계는 수술 후 한 달 뒤부터 어, 가능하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너무 빨리 관계했다가는 또 벌어지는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상처가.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원장님, 그 이렇게 음경에 바세린을 넣은 그 바세린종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뭐 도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인생을 살다 보면 한순간의 실수로 두고두고 평생 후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네. 후회.
예, 바세린 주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네.
어, 바세린은 절대 음경에 주입해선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예, 피부에 발라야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길맨 구리 남양주점의 이행남 원장님을 모시고 음경 바세린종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